안녕하세요. 골때리는 티비입니다. 오늘 슬픈 소식을 접했습니다. 저도 골때녀 엠블럼 도전했는데 알긴 했지만 저는 당첨이 아니라는 것. 사인 공구 갖고 싶었는데. 골때녀 슈퍼리그가 펼쳐지는 축구장이 어딘지 정보가 나왔습니다. 슈퍼리그를 맞이하여 야외 축구장이에요. 오, 신안산대학교 풋살파크 풋살장이 아니라 신안산대학교에서 별도 세트장과 대기실을 따로 지어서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로고 보이시죠? 아마도 슈퍼리그 로고 공모전에서 당첨된 영광의 로고인 것 같습니다. 정말 부럽네요. 아무튼 야외 축구장에서 하면 경기장도 넓어져서 더 이상 킥인 때 좁아서 답답한 것이 많이 개선되고 선수들의 활약도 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건 경기장이 넓어서 골킥으로 골 넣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신선하고 재밌었는데 아쉽네요. 아무튼 슈퍼리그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슈퍼리그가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뿅!